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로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구백칠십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Isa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o 그렇게 the servant 그 종, King Hezekiah, 헤자, 헤제키야의 종, 이건 신하를 뜻하는 거죠. 이 어, came 왔어요. To Isaiah, 아이자 선지자 아이자이아에게. And 그러자 Isaiah 선지자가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m 그 사자들이죠. Thus 이렇게 어, shall 할 것이다. 이 너희가 아, say 말하라는 거죠. Unto your master 너희 이 주에게, 즉 헤제키야를 얘기하는 거죠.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Be not afraid of 두려워하지 말라. The words 그 말을. 무슨 말이죠? 어, that가 이 which죠. 바로 thou 네가 hast heard 들은, 이 heard hear의 목적어가 이 that고 이 that가 바로 이 word죠. Wherewith 그것으로 해서 the servant of the king of Assyria, 아시리아의 의 종이 have blasphemed 신성 모독을 한 me 나를. 요 나가 the Lord God이죠. Behold 어, 보라. I 내가 하나님이 지금 이제 그에 대한 대책을 얘기하시는 거죠. Will send 보낼 것이다. 어, blast 이게 뭐 폭발하다 이러는 건데 여기서는 충격적인 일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Upon him 그에게 and 그리하여 he 그가 이 아시리아 왕이죠. Shall hear 듣게 될 것이다. A rumor 그 소식을 and 그리고 uh, return 돌아가게 될 것이다. To his own land 그, 그 자신의 땅이니까 고국이죠. And 그리하여 I 내가 will cause 하게 할 것이다. Him 그로 하여금 to fall 몰락하게.
By the sword, 칼에, in his own land, 그의 모국에서. So 그렇게 랍사케, 이건 장군이죠. Returned, 돌아갔어요. And 그리고 found, 이제 알게 됐어요. The king of Assyria, 아시리아의 왕 세네케립을 얘기하는 거죠. Warring, 전투를 벌이고 있다는 걸. Against 림나, 림나에서. For 이것이 he 그로 하여금, 요 he는 요 랩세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 he는 had heard, 어, 들었죠. 뭐를 들었느냐? That를 들은 거예요. 요, 요 that를 들음으로써 이 랍사케가 지금 애시리아로 돌아간 거죠. 그때 이, 이 소식이 뭐라고 들었냐면 he 그가, 이 he는 세네케립이에요. 랍사케가 아닙니다. 세네케립 왕이 was departed, 출발해졌다죠. 지금 수동태니까. 그러니까 쳐들어왔다는 얘기하고 같은 거죠. 외국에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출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수동태로 지금 된 거예요. From 레키시, 레키시로부터 지금 떠난 거예요. 어디로 떠난 거죠? 요 림나로 떠난 거죠. And 그리하여 he 그가 heard 어, 들었어요. 뭐를? 이 say 말하는 거를 들었는데 이 무슨 말이냐면 concerning 뭐에 관련된 거예요. 뭐에? 티라카 King of Ethiopia, 에티오피아의 왕 티라카에 관한 얘기를 들은 거예요. 뭐라고 들었느냐? He 그가, 이 티라카죠. He's come forth 올라온다는 거예요. 왜 올라오느냐? To make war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With 너와 함께. 그러니까 애시리아를 침략했다는 거죠. 에티오피아가. And 또한 뭐뭐 할 때 when he 그가 heard 들었을 때 it 그 소식을, 사실 이게 루머예요. 실제로 움직인 건 아닙니다. He 그는 sent 보냈어요. Messengers 사신을 to 헤제키야 그 주다 왕에게. 지금 북왕국은 이제 그 멸망 단계에 들어가 있죠. 어, 지금 남왕국에까지 지금 애시리아가 세력을 미친 거예요. 물론 이제 함락은 못 시키지만 saying 말하기를 그러니까 철수를 하면서 지금 단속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지금 대, 사신들을 보낸 거죠. Thus 이렇게 shall 해라. 이 너는 speak 말해라. To 헤제키야, 헤제키야 king of Judah, 주다 왕 그 헤제키야에게 saying 말하기를 let not, 아 요게 V가 아니고 원래 이게 지금 부사죠. 부사인데 이제 실제로 이제 동사처럼 쓰이는 거죠. 어, thy God 너희 하나님 in whom 그 하나님을 thou 네가 trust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으로 하여금, 잘 보세요. 요 let가 동사죠. 어, not는 이제 부정 조동사니까 이건 일단 빼고 thy God 요게 지금 목적어예요. 요게 그리고 요 in whom부터 요 그 trust까지가 이 삽입구로 이 God를 수식해주고 있는 구조죠. 그리고 요 thy God으로 하여금 deceive 요게 지금 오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복잡하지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조가. 그래서 너희 하나님으로 하여금 속이지 않게 하라라는 얘기죠. 누구를 속이느냐? Thee 너를 속이지 않게. 얘가 V라고 할 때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Saying 말하기를, 이게 누가 얘기한 거예요? 헤제키야가 얘기한 거예요. 요게 요거는 Jerusalem은 shall not be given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 수동태니까 함락된다는 뜻이죠. Into the hand 그의 손에 두고 of the king of Assyria 애시리아의 왕의 손에, 세네케립의 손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헤제키야가 얘기하는데 그 말을 믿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퇴각을 하면서 단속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Behold 보라, thou 너는 hast heard 어, 들을 것이다. 참 들어왔다. 뭐를? What 이하를 들은 거죠. What가 뭐예요? The kings of Assyria. 애시리아의 왕이 have done 한 일을 to all land 이 모든 나라에 by destroying 어, 파괴하면서 them 그들을 utterly 확실하게 and 또한 어, shalt 어, 할 thou 네가 be believed 믿을 수 어, 있겠느냐 라고 하는 그 얘기를.
Have 어, 해 왔다는 거죠. 이게 저 완료형이니까요. The gods 신들. 여기 지금 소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냥 신들이에요. 그 나라의 신들. 어느 나라냐면 of the nations, 이 나라들, 그 각각의 나라들의 신들이 이게 주어죠. Delivered 구, 구원했느냐 them 그들을, 그 나라들을, 애시리아한테 정복당한 나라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나라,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냐면 which가 요 them을 가르쳐 주겠죠. My fathers, 우리 조상들이 have destroyed 파괴한 그 나라들이에요. As 예를 들어서 고잔 and 그리고 하란 and 레제프 그리고 the children of Eden. 이 이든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were 있는 바로 in 텔라살, 텔라살에 있는 그 어, 이든. 우리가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그 이든이에요. Where 어디에 is 있느냐? The king of Hamath, 하마스의 왕이. 이게 지금 다 애시리아한테 지금 정복당한 나라들이에요. And 또한 the king of Arpad, 알패드의 왕, and the king of city of Sepharvaim, 세할베임의 그 도시의 왕, 헤나, 그리고 이바, 이바, 이런 나라들의 왕들이 지금 다 어디 있느냐? 다 함락됐다는 거죠. 한 나라도 어, 구원을 못했다는 거예요. And 그때 헤제키야, 헤제키야 주다 왕이죠. Received 받았어요. The letter 그 서신을 어, 아시리아 왕의 서신을 받은 거죠. From the hand of the messengers 아시리아 왕의 그 사신들의 손에서 받은 거예요. And 그리고는 read 읽었어요. It 그것을. And 그리고는 헤제키야 유다 왕이 went up 올라갔습니다. Unto the house 전으로 of the Lord 여호와의 전, 솔로몬 성전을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고 spread 펼쳐놨습니다. It 그것을 그 편지를 before the Lord 여호와의 면전에. And 그리고는 헤제키야가 prayed 기도했어요. Unto the Lord 여호와께 saying 기도해서 말하기를 O Lord of hosts, 오 여호와, of hosts, 만군의 여호와시여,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그분은 여기 지금 who죠. Dwellest, 거주하고 계신 분이에요. Between the cherubims, 그 우리가 이걸 천사로 천사상으로 해석하기로 했죠. 그 천사들 사이에 거주하고 계신 thou 당신은 art the God 하나님이십니다. 이분 바로 thou 당신 alone 혼자 of all the kingdoms of the earth 이 땅의 모든 왕국 중에서 당신 혼자 thou 당신은 요 thou가 요 thou죠. has made 만드신 분입니다. Heaven and earth 땅과 하늘을, 그러니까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다 라는 얘기죠. Incline 기울이십시오. Thine ear 당신의 귀를 O Lord 오 여호와시여 and 그리고 들으십시오. 귀를 기울여 들으십시오라는 거죠. 오픈 열으십시오. Thine eyes 당신의 눈을 O Lord 오 여호와시여 and 그리고 눈을 열어서 see 보라는 거죠. And 또한 hear 들으십시오. All the words 이 모든 말을 of Sennacherib 아시리아 왕의 말을 which 그것이 has sent 어, 보냈다는 거예요. 어, 누구를? 여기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죠. 예, 사신을 보냈다는 거죠. 왜 보냈느냐? Reproach 모욕하기 위해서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기 위해서 보냈다는 거예요. Of truth 진리의 Lord 여호와시여 the kings of Assyria 아시리아의 왕이 have laid waste 황폐화시켰습니다. All the nations 모든 나라들을 and 그리고 their countries 그들의 각 지역들을 and 또한 have cast 다 파기시켰습니다. Their gods 그들 신들 그, 그 파기된 나라들의 신들이죠. Into the fire 불에 다 집어 던져서 다 파기했습니다. For 왜냐하면 they 그들은 were no gods 사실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But 오히려 the work of men's hands, 사람의 손으로 행해진 일들의 결과입니다. Wood and stone, 나무와 돌로 만들어지고 therefore 그러므로 they 그들은 have destroyed 파괴할 수 있었습니다. Them 그들을. 요 they는 애시리아고 요 them은 그 함락된 나라들을 얘기하는 거죠. 영어가 그 한국어와는 달리 대명사가 발전했기 때문에 그걸 추적을 잘 하셔야 됩니다. Now 이제 therefore 그러므로 O Lord our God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save 구원하십시오 우리를 from his hand 세네크립의 손으로부터 that 바로 all the kingdoms 모든 왕국들이 of the earth 이 땅에 있는 모든 왕국들이 may know 알고 있습니다. 뭐를 알고 있느냐? That 이하를 알고 있다는 거죠. That 이하가 뭐예요? Thou 당신이야말로 are the Lord 여호와십니다. 이건 바로 thou 당신 only 오직 한 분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Then 그때 Isaiah the son of Amoz 에이모즈의 아들 아이자이아가 sent 보냈습니다. Unto Hezekiah 헤제키야에게 saying 말하기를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whereas 한편 thou 네가 has prayed 기도하지 않았느냐 to me 나에게 against Sennacherib king of Assyria 애시리아의 왕 세네크립에 대해서. This 이것이 요건 지금 아이자이아의 말이죠. is the word 그 말이다. 어떤 말이냐? Which 이하가 지금 word를 꾸며주고 있죠. The Lord 여호와께서 has spoken 말씀하신 concerning him 그에 관해서 세네크립이죠. The virgin 처녀 the daughter of Zion 시온의 딸 처녀 시온이 has despised 그 무시했다는 거예요. 너를 and laughed 웃는다, 비웃는다는 거죠. Thee 너를 to scorn 조롱하기 위해서 the daughter of Jerusalem 제루살렘의 딸이 자이온이죠. has shaken 머리를 흔든다. her head 그 그의 머리를 흔들었다는 거예요. At thee 너를 향하여.
Whom 누구를 hast 했느냐 thou 네가 reproached 모욕 and blasphemed 신성 모독을 했느냐. And 또한 against whom 누구를 대적해서 hast 했느냐 thou 네가 exalted 높였느냐죠. Thy voice 너의 목소리를. And 또한 lift up 들어 올렸느냐 thine eyes 너의 눈을 on high 높이 even 바로 against the Holy One 바로 거룩하신 분 of Israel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향해서 한 것이다. By thy servants 너의 종에 의해서 hast 하지 않느냐 thou 네가 reproached 모욕하지 the Lord 여호와를. And 또한 has said 말하기를 by the multitude of my chariot 나의 엄청난 수의 전차가 am이다. I 내가 그 전차들과 함께 come up 올라왔다. To the height of the mountains 그 산 위로 to the sides of Lebanon 레바논 옆에 있는 and 또한 I 내가 will cut down 찍어 내렸다. The tall cedars 그 키 큰 백향목들을 thereof 거기에 있는 and 또한 the choice fir trees 그 잘생긴 전나무들 thereof 거기에 있는 이걸 찍어 내렸다는 거죠. And 그리하여 I 내가 will enter 들어갔다. Into the height of his border 그 경계선 안에 있는 그 높은 곳으로 and 그리고 the forest of his Carmel 칼메어에 있는 숲 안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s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을 통해서 Isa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